안녕하세요, 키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비비님한테 이제 제작랜박 맡긴 후기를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. 제가 영상 후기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한번 오랜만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안전배송이라고 잘 써주셨고, 요즘 택배를 던져가지고 이 물품이 하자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안전배송이라고 써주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센스가 좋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전 꼼꼼하게 포장도 너무 잘해주시고, 진짜 제가 옛날부터 비비님한테 구매한다고 해놓고서 구매를 못 해드렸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제가 제작랜박을 한 분을 구성을 해드려야 된단 말이죠. 구매를 할 겸 제가 이제 비비님한테 구매하고 싶었던 것도 구매를 했는데 물품이 생각외로 많네요. 제가 한 만 원 정도만 랜박을 맡겼거든요. 아이고, 이게 쓰러졌다. 이렇게 완전 포장을 너무 깔끔하게 해주셨어요. <gasps> 비비님 쿠폰 봐. 우와, 대박. 뭐 덤을, 어, 이거 구성이 없었는데 뭐야? <laughs> 뭐야? 아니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니, 이게 뭐죠? 구성에서는 못 본 것들이 굉장히 많은걸요? 음, 어, 되게 뭐가 되게 많이 왔는데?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비비님이 막 소소한 돈 같은 거는 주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이거를 주실지 몰라. 아니, 엄청 뭐가 많은데요? <laughs> 잠시만요. 어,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? 어, 뭐지? <laughs> 잠시만요. 어, 매우, 매우 당황스러운데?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? 지금 이렇게만 해도 못 보는 게 굉장히 많은데? 아, 이렇게 다 박스에다가 덧대가지고 해주셔서 물품들이 다 붙었네. 이걸 부채에다가 붙여주신 거구나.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? 아니, 이거 아니죠? <laughs> 이거 아니잖아요. 잠깐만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못 본 것들이 너무 많은데? 제가 비비님한테 매직샵 데이터 위주로 랜박을 맡겼었는데 지금 구성에서 보던 것들 말고 더 뭐가 많이 왔거든요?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거는 멤버별로 한 장씩 넣어주신 거거든요? 대박. 저가, 제가 이렇게 소장용으로 소장하시는 거 어떻게 하시고 한 장씩 넣어주셨어. 아, 제가 이거를 갖고 싶었는데 매직샵 데이터만 이번에는 구매해야지 하고서 딱히 말씀을 안 드렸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걸 넣어주셨어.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저 벌써 손 떨려요. 비비님한테 구매를 하면은 꼭 영상 후기를 찍어드리고 <laughs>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서 실-, 후기를 찍는 건데 이거 다 덤이에요, 여러분. 아니, 덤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주실지 몰랐는데? 이게 무슨 일이야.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은데? 아이고, 포장을 완전 깔끔하게 해주셨어요.
이거 엽서도 되게 크네? 이렇게 클지 몰랐는데. 이건 이제 제가 개별로 구매한 거고, 이게 이제 제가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. 비겜님도 한 매직샵 데이터 엽서. 완전 예쁘죠? 완전 예뻐. 미쳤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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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. 미쳤어. 미쳤어. 너무 예뻐. 어. 이렇게 총 일곱 멤버 전부 다 보내주셨고, 어, 너무 정신이 없는데? 이걸로 이제 제가 그 제작랜박을 구성하려고 한 김에 이제 한 건데, <laughs> 나 뭐라는 거니? 이건 이제 제가 개별로 구매한 엽서인데 사이즈가 다 되게 크네요. 저는 이렇게 큰 사이즈일 줄 몰랐는데 다 되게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. 엽서 되게 이쁘죠? 진짜 비비님 거는 믿고 사셔도 됩니다. 너무 이뻐요. 나 후기를 왜 이렇게 못 찍는 것 같지? 이렇게 이것도 아마 매직샵이었나? 그랬던 것 같은데 매직샵 맞나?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스티커팩, 이거는 이제 구성에 있었던 거고요. 큰 물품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부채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. 어머 어떡해. 어머 어떡해. 우선은 슬로건들부터. 이것도 덤으로 주신 거예요. 이것도 구성이 없었는데? 슬로건 완전 귀여워. 솝. 어떡해. 이건 다 저한테 있는 거긴 한데 너무 예쁘다. 어떻게 다 덤으로 넣어주셨지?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? 진짜로? 이거는 구성에 있었던 거를 제가 봤어요. 이거 되게 큰 사이즈네? 저 이렇게 큰, 세, 큰 사이즈일 줄 몰랐는데. 어, 혀가 꼬인다 막. 어, 나 흥분했어 지금. 이게 너무 커가지고 화면 다 안 잡히는데 진짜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저기, 저기, 저기. 부채도 이거는 이제 구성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거든요. 제가 비비님 이 부채를 옛날부터 되게 오래 봐왔는데 이걸 덤으로 넣어주셨어요. 어, 너무 예쁘다. 대박인데? 지금 저 후기 잘 찍고 있는 거 맞겠죠? 그리고 이제 이 포토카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생각외로 뭐가 되게 많은데요? 내가 생각했던 것들과 너무 다르게 많이 주셨는데? 아니 이렇게 <laughs> 많이 주시면, 주시면 남는 게 뭐가 있으신 거죠? 이렇게 비비님 쿠폰 진짜 옛날부터 너무 갖고 싶었어요. 아, 드디어 한 장 생겼다. <laughs> 여러분 저 한 장밖에 없어요. 근데 어, 이거 따나씩 보여드려야 되나? 진짜 많이 주셨는데? 이거는 이제 제가 개별로 구매를 한 거고요. 복남님도 한 믹스로도 구매 가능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믹스로 한 장씩 구매를 했어요. 그 개별 구매는 삼천 원 이상부터 구매 가능해가지고 그 최소 가격은 제가 다 채워서 구매를 했고요. 아, 너무 이쁘다. 근데 진짜 제가 옛날부터 복남님도 한 모으는 취미에 찌들어 살아가지고 아직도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. 아니 근데 구성에는 없던 거 왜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지? 이것도 구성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걸 사실 갖고 싶었는데 판스가 재고가 없으신 줄 알고 딱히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걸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. 덤으로 주신 것 같겠지? 아니 진짜 <laughs> 너무 너무 많이 주셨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한 세트씩 다 이렇게, 제가 분명히 이거 구성이 없, 구성에서 없는 걸 봤거든요? 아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남는 게 있습니까? <laughs> 나 너무 흥분했어. 어떡해, 미쳤나봐. 이것도 덤으로 주셨어. 잠시만요. 이거 제가 말씀 딱히 안 드렸는데 이거 그 뭐지? 비비님 구성 영상, 다른 분들 구성 영상 보면서 이거 홀로그램도 있다고 하시길래 어, 홀로그램 한번 실물로 보고 싶다 해서 다음에 구매하려고 했는데 이걸 또 덤으로 넣어주셨어요. 아, 너무 예뻐. 진짜 이거 가요대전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소우주 때 제가 진짜 이때 진짜 좋아하는데 아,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구성했던 거. 여러분, 제가 구매한 게 사실 몇 개 없어요. <laughs> 근데 이거 다 이렇게 덤으로 넣어주시면 <laughs> 제가 뭐가 됩니까? 흑흑. 진짜 많이 주셨다. 근데 지금 이렇게 해서 물품 소개는 다 끝났는데 어떤 게 덤이냐면요. 이것도 덤이고요. 이 부채도 덤이고요. 여기 슬로건도 한 세 장 정도가 덤인 것 같고요. 이것도 덤이고요. 이것도 덤이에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사온 물품보다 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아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비비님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진짜 제 영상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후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여러분도 꼭 비비님께 구매하세요. 진짜 믿고 보는 비비님입니다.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Makes you wonder.